안녕하세요. 에코댄스 교실 지연입니다. 트로트 댄스 교실 오늘의 영상 가수 이찬원님의 버전 진또배기로 저희가 예쁜 안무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도 역시 포인트 안무 설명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지금 시작해 볼까요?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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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얼쑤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허허허허 하야디야. 풍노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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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오늘의 포인트 동작 두 가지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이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쪽이 오른쪽, 이쪽이 왼쪽. 네, 제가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이는 그대로 따라해 주세요. 일단 포인트 동작 첫 번째는 엉덩이를 오른쪽부터 실룩실룩 할 거예요. 이렇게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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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이때 실룩실룩 하실 때 손은 손허리, 손허리 할 때 위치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허리 중에서 제일 얇은 쪽에다가 짠 이렇게 손을 위치해 주시면 되고, 다리는 제가 좋아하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은 거리로 약간 오픈해 주시고, 네, 아까처럼 엉덩이를 오른쪽부터 실룩실룩 할 거예요. 어떻게? 발도 같이 비비면서 짠! 이렇게 앉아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쪽도 똑같이 짠! 총 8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다음에도 8번을 똑같이 할 텐데 그때는 우리 팔도 같이 써주시는 거예요. 오른손, 왼손 이렇게 양손 주먹을 한번 쥐어볼까요? 네, 두 주먹 이렇게 불끈 쥐고 우리 오른쪽으로 갈 건데, 오른쪽으로 엉덩이를 갈 건데 그때 똑같이 오른팔이 이렇게 짠 펴주시면 돼요. 같은 팔, 같은 엉덩이가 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왼쪽은 짠! 이렇게 왼팔이 펴지겠죠. 이것도 총 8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엉덩이 춤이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춤은 제가 얼쑤춤이라고 이름을 한번 지어봤어요. 뭔가 동작이 마당놀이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탈춤을 연상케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얼쑤춤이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네, 얼쑤춤은 이렇게 손바닥을 짠 펴주세요. 이렇게 양옆으로 나란히 좌우로 180도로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뛰면서 오른발부터 뛰면서 하나, 둘, 세 번 가고 네 번째 때 제자리 점프! 이때 왼다리는 마당놀이처럼 구수하게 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팔은 귀 옆에 아 예쁘다 한국무용처럼 이렇게 아 예쁘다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게 동시에 얼쑤 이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똑같이 하나, 둘, 셋, 얼쑤. 얘도 똑같이 오른발 이렇게 구수하게 들어주시고 왼쪽 귀를 이렇게 예쁘게 쓰다주시면 돼요. 그다음 마지막 동작 제자리 얼쑤. 박수 칠 때 살짝 앉아주세요. 살짝 앉고 오른팔이 위로 올라오고 왼다리 역시 구수하게 짠! 다시 박수, 점프, 박수, 점프, 박수, 점프. 이렇게 해서 얼쑤춤이 끝이 났습니다. 얼쑤춤만 그럼 카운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5, 6, 7, 8. 하나, 둘, 셋. 얼쑤, 둘, 둘, 셋. 얼쑤, 박수, 점프, 박수, 점프, 박수, 점프, 박수, 점프. 이렇게 해서 얼쑤춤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음악 소리 들리시나요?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은 손허리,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시고요. 엉덩이 춤부터 한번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5, 6, 7, 8. 한 번 더 나와요. 준비. 5, 6, 7, 8.
자, 이제 얼쑤춤 준비해볼게요. 이제 나올 거예요. 5, 6, 7, 8. 엉덩이. 오늘의 안무 어떠셨나요? 진또배기라는 노래가 트로트긴 하지만 뭔가 한국의 소리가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저희도 안무를 만들 때 한국의 멋을 살려서 얼쑤춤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촬영을 진행할 때 미니 한복을 입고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저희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컨텐츠, 다양한 의상, 그리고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에게 예쁜 관심 부탁드릴게요. 트로트 댄스 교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모두 안녕!
Makes you wonder.